야, 이름아. 아빠 이거 먼저 찍어 먹어볼게, 여기다가. 콕, 콕, 콕. 아이고, 세개 다 보라. 응, 이름이 찍어 먹어봐.
유림이도 찍어봐.
여기, 여기. 이거 어떻게 먹는 거야? 손으로 하면 땅으로 콕콕 집어 먹어봐.
<gasps>
으, 시지.
맛있어? 많이 먹어. 그거 몸에 좋아.
시지. 식초야, 식초.
못 먹겠어.
너무 쉬워.
<laughs> 물 줘야겠다, 물.
세지?
아빠 물 좀 주세요.
응.
없어. 너무 많이 찍었어?
응, 가자고.
얼음은 안 돼. 내려놔.
엄마 얼음 안 된대.
얼음 내려놔. Oh my god.
탑.
어, 오빠.
아.
그런 거 하지 마.